네, 안녕하세요. 유페르미 썸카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아래에 있는 차량이 마음에 드실 시 상단에 있는 번호 연락 주시고 차량 구입 및 판매 문의 주셔도 친절하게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정말 부자들이 타는 차, 네, G바겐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네, 차량의 프로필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2019년 9월에 등록한 2019년형 차량이고 현재 주행거리는 약 7,000km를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오일에서는요, 성능상 양호를 받았고요. 사고 유무에 있어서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벤츠 3세대 G바겐 G63 모델입니다. 자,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2억 3천만 원이고 차량은 리스 차량입니다. 그래서 리스 승계 조건표 제가 우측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외관과 실내 옵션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G바겐입니다. 최근에 굉장히 핫한 차량이고요. 설명드리기 이전에 앞서서 제가 또 리스 차량을 좀 많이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고객님들은 저한테 또 리스 차량 판매를 위탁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혹시 리스차 이용 중에 사실 좀 처분이 안 되시는 분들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도 제가 잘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차량은요, 신차로 정확히 판매했던 금액, 순수 차량가 옵션 포함해서 2억 5천만 원에 출고했던 차량입니다. 네, G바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신차 금액이 워낙 비싸고요. 유일하게 프리미엄이 붙는 차량입니다. 프리미엄이 뭐냐? 중고차인데도요, 신차 출고됐던 가격 이상으로 프리미엄이 붙는데 거의 평균적으로 보니까 2천만 원 정도 프리미엄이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왜 프리미엄이 붙었냐 보니까 신차 대기가 1년 정도 약 걸린다고 해요. 그래서 중고차 매물대도 없고요. 지금 G바겐 같은 경우에는 워낙 또 인기 차종 중에 한 차종이고 2억이 넘는 차를 유지하기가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이 차종 꾸준히 계속해서 인기가 많은 차종 중에 한 차종인 것 같습니다. 자, 전면부에 보게 되면 전 모델과 사실 많이 달라진 점은 이 라이트 같아요. 그래서 라이트가 데이라이트 부분과 사실 뭐 HID 헤드램프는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보게 되면 그릴 부분도 살짝 달라졌고요. 전 모델과 비교를 해봤을 때 사실 외관적인 디자인은 잘은 모르겠어요. 그래서 살짝 라이트 부분과 몇 가지 포인트가 바뀌었는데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요, 이전 모델과 이후 모델이 굉장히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 점을 좀 참고해서 차를 봤고요. 바디 같은 경우에는 블랙입니다. 뭐 G바겐 같은 경우에는 블랙 바디, 흰 바디 많이 사용하는데 이 차종은 지금 현재 블랙 바디 사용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타이어를 얹었습니다. 20인치 타이어를 얹었고, 뭐 사실 7,000km를 주행했으니까 tread는 약 큰 의미가 없겠죠. 그리고 휠 부분도 AMG 전용 휠이 얹혀졌고, 이 캘리퍼 같은 경우에도 빨간색으로 포인트 주는 캘리퍼 도색이 빨간색으로 좀 들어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격대에 사실 보실 수 있는 차종들이 굉장히 좀 많기는 한데 오프로드 중에서 G바겐 누구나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차가 아닐까 또 싶어요. 그래서 제가 운행을 좀 해봤는데 와, 확실히 많이 다른 차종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사이드 발판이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고가 좀 높기 때문에 차나 하차할 때 이 사이드 스텝이 준비되어 있고, 이 버튼이, 이 도어가 사실 요게 조금 <laughs> 좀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요 문을 열 때 요 버튼을 꼭 눌러야 문이 열립니다. 그래서 강철 같은 느낌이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강철 같은 문짝, 도어가 좀 강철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머플러 부분이 이쪽 사이드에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뭐 지금 현재 외관 상태는요, 말씀드릴 거 없고요. 이 전차주님께서 워낙 관리를 또 꼼꼼히 하시고, 지금 배기 같은 경우에도 브라부스로 좀 튜닝을 해놨기 때문에 순정 배기도 또 지금 현재 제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차종 자체가 G바겐은 정말 이쁜 차종 중에 한 차종이고 갖고 싶은 차. 근데 와, 2억이 넘는 차종이기 때문에 정말 부자들만 탄다라고 생각이 드는 차종 중에 한 차종인 것 같습니다. 이 요즘 뭐 집값이 많이 올랐긴 하지만 요 차 금액이면 사실 경기도권에서 조금 전셋집 정도 되는 규모의 차량 금액이기 때문에 집이 하나 움직인다. 후면부 디자인은요, 투박하죠. 예, 투박합니다. 전 모델과 많이 좀 달라진 점은 잘은 모르겠어요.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적재함 같은 경우에는요, 이 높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높이 좀 짐을 실을 수 있는 좀 장점이 있을 것 같고, 순정 배기를 현재 트렁크 쪽에 보관 중에 있습니다. 정말 여유가 있다면 정말 갖고 싶은 차종 중에 하나는 차종인 것 같습니다. 이 네모, 직각, 사실 이렇게 표현하기 좀 그런데 뭔가 우리 예전에 갤로포 많이 봤잖아요. 갤로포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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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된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탐나는 차 중에 한 차종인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차량의 실내입니다. 실내의 디자인이 전 모델과 완전 달라졌어요. 그래서 최신형 벤츠 모델을 만날 수 있는 디자인을 다 넣은 듯한 느낌이고, 일단 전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높아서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여유가 있는 느낌을 주는 그런 타입인 것 같고, 일단 차량에 썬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적용되어 있고, 일단 이 시트 자체가 red and black stitch가 들어가는 시트고, 이쪽 사이드 부분이 보이실 건데 이게 주행 중에 이 허리 지지를 해줍니다. 그래서 내가 주행을 이렇게 하다 보면은요, 이 허리 지지대가 이 잡아주는 이런 디테일한 옵션이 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살짝 주행하고 와, 감동을 받았다. 어떻게 이런 좀 옵션을 적용했는지 사실 좀 놀랐던 이런 부분입니다. AMG 핸들이 들어갔는데요. 뭔가 이 스티어링 휠 자체가 D컷 핸들이라고 하죠. D컷 핸들로 정말 고급스러워요. 네, 정말 고급스럽고 핸들의 그립감은요, 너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쪽 뒤쪽에 보이시면 빨갛게 스티치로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고, 우측에 있는 이 버튼들 같은 경우에는 디스플레이와 연동이 되고요. 왼쪽 같은 경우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이 계기판을 연동할 수 있는 버튼들이 있습니다. 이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이런 것들은 다 들어가죠. 그리고 하단부에 보게 되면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라이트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고, 이 사운드 시스템도 부메스터 사운드, 굉장히 프리미엄 사운드를 느낄 수 있는 사운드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계기판의 디스플레이를 보면요, 굉장히 시원해요. 사실 이 계기판과 이 디스플레이 자체들이 뭔가 이 시야감이 굉장히 좋아서 이 실내에 앉았을 때 느낌은요, 내가 정말 성공한 스타일, 성공한 남자? 이런 정도의 감성을 주는 차종의 실내인 것 같아요. 냄새도, 향기도 굉장히 지금 좋습니다. <laughs> 뭔가 이게 영상에서는 이제 표현이 안 될 텐데 이 향기 자체도 굉장히 좋아서 풍구 같은 이런 디테일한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요, 와, 뭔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자, 여기 보게 되시면 IWC 시계가 들어갑니다. 이게 뭐 정작 IWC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IWC의 이 아날로그 시계가 적용된 이 center fascia의 모습도 여기 있습니다. 뭐 그 밖에 이제 브라보스 튜닝이 들어갔으니까 이 배기 열리는 버튼들이 있고요. 360도 around view 모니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모니터, 지금 후방 카메라 다 적용이 되어 있고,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 G바겐이 굉장히 인기가 좋고 또 신차로 또 출고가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요 차 정도 저희가 이 외부에 광고를 냈을 때는 굉장히 또 핫하지 않을까 그런 차종이고, 자, 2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차량의 2열입니다. 일단 지금 뭐 신차로 출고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요. 차량의 뭐 보증서나 설명서 뭐 이런 것들은 다 그 준비를 해놨고, 왼쪽 부분에는 아직 신차로 출고된 지금 스티커 자체도 떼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2열에는 열선 시트 적용돼 있고, 2열 일단 딱 앉았을 때 이 가죽 쿠션감이 너무 좋습니다. 예, 가죽감이 굉장히 좋고 전고가 되게 높아서 뭔가 되게 시야감이 일단 먼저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아요. 떠 있는 느낌을 주는 차종인 것 같고, 뭐 공간적인 부분은 뭐 크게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예, 뭐 크게 굉장히 뭐 뒷좌석이 뭐 VIP나 이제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여유 있게 탈 수 있는 정도의 공간 사이즈를 갖고 있는 모델인 것 같고, 그냥 딱 실내에 딱 들어오게 되면은요, 고급차의 감성이 확 납니다. 예, 확 나서 말로 표현하기 힘들 정도의 매력을 갖고 있는 친구 중에 한 차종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3세대 벤츠 신형 G63 G바겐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차량이 궁금하시면은요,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 그 밖에 뭐 리스 차량 처분 필요하신 분들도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썸타다 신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